트로트의 세계에서 새로운 별이 떠올랐다. 그의 이름은 김용빈. 미스터트롯 삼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진 한 곡의 노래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 한 시대를 뒤흔들고 있다. 그날 김용빈은 안 지나서나 당신 생각을 부르며 무대를 가득 채웠다. 감미롭지만 묵직한 감성, 절제된 듯하지만 깊이 있는 표현력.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이 아니라 한 편이 시였고 한 폭이 그림이었다. 감정을 쏟아내기보다는 조용히 스며들게 만드는 힘. 듣는 이들로 하여금 가슴 한편이 저릿해지는 순간 관객들은 깨달았다. 진짜 가수가 나타났다. 태진아와 장윤정 같은 트로트 거장들도 그의 무대에 감탄을 금치 못했다. 태진아는 이 시대 최고의 보컬리스트라고 극찬했고, 장윤정은 감정을 색칠하는 화가 같다며 그의 섬세한 감성 표현력을 높이 평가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찬사가 아니다. 이제 질문이 남았다. 김용빈은 과연 트로트의 계보를 잇는 후계자인가? 아니면 전통을 넘어 완전히 새로운 시대를 열어갈 개척자인가? 그 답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다. 하지만 단 한 가지는 분명하다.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가 지금 이 순간 시작되고 있다는 것. 김용빈, 시련을 넘어 다시 서다 그가 무대에 돌아오기까지의 이야기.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빛나는 가수가 되기까지 김용빈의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이라 불리며 남다른 재능을 보였던 그는 일찍이 수많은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음악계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다. 하지만 성공이 너무 빨리 찾아왔던 걸까? 세상은 그의 재능을 찬양했지만 너무 이른 데뷔는 예상치 못한 시련을 그에게 안겼다. 그에게 가장 혹독한 순간은 변성기였다. 한때 천상의 목소리라 불렸던 그의 음색은 변했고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는 변화 속에서 그는 깊은 절망을 맛보아야 했다. 무대 위에서 빛나던 자신이 점점 사라져가는 듯한 두려움. 그는 노래를 놓아야 하나 고민했지만 음악을 포기하는 일은 곧 자신을 포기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였다. 그렇게 그는 홀로 긴 어둠 속을 걸었다. 공황장애와 우울증, 세상과 단절된 칠 년. 하지만 그의 마음 한편에는 여전히 타오르는 불꽃이 남아있었다. 다시 한번 무대에 서고 싶다. 그 갈망은 곧 행동이 되었다. 그는 매일 새벽까지 연습했고 수백 곡을 분석하며 감정을 담아내는 법을 연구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가사 하나하나에 영혼을 불어넣는 연습. 그렇게 그는 다시 무대로 돌아갈 준비를 마쳤다.
그리고 마침내 미스터트롯 삼 위 무대에서 김용빈의 목소리가 다시 울려 퍼졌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재기의 순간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 가수가 다시 태어나는 순간이었고 그가 지나온 시련과 고통이 만들어낸 기적이었다. 관객들은 그가 부르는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에서 깊은 울림을 느꼈다. 김용빈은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니었다. 그는 이제 진짜 가수가 되어 무대에 서 있었다. 미스터트롯 삼 준결승 무대, 전율의 순간, 조명이 어두워지고 무대 위에 단 한 사람만이 남았다. 김용빈. 그의 손끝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하지만 그것은 긴장 때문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노래로 전하고자 하는 감정을 더 깊이 눌러 담으려는 몸짓이었다. 첫 음이 울려 퍼지자 객석은 숨을 죽였다. 안진아서나 당신 생각, 현철의 명곡을 김용빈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한 순간이었다. 그는 소리 높여 울부짖지 않았다. 슬픔을 강요하지도 않았다. 그저 담담하게 마치 가슴 속에 꼭꼭 숨겨둔 그리움을 꺼내듯 조용히 노래했다. 그러나 바로 그 절제된 감정이 듣는 이들의 마음을 더 깊이 파고들었다. 노래가 절정으로 치닫는 순간 그는 마이크를 살며시 내려놓았다. 그 순간 관객들은 깨달았다. 지금 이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악기라는 사실을. 그의 숨결 하나, 손끝의 작은 움직임 하나까지도 음악이 되었다. 곡이 끝나자 객석 곳곳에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눈물을 닦으며 박수를 치는 사람들, 그리고 이어진 심사위원들의 극찬. 태진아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외쳤다. 이 시대 최고의 보컬리스트다. 그의 노래는 한 편의 영화 같다. 장윤정 역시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 감정을 색칠하는 화가 같다. 작은 숨결 하나까지 의미가 담긴 무대였다. 그날 김용빈은 증명해 보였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감정을 노래하는 예술가라는 것을. 그가 만들어낸 이 전율의 순간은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로 남을 것이다. 김용빈의 음악 세계, 과거와 현재를 잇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다. 그것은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이며 한 시대를 넘어 또 다른 시대를 여는 문이다. 그는 전통을 잊지 않는다. 남인수, 현철, 나훈아, 그리고 수많은 트로트 거장들의 감성을 가슴 깊이 새기며 그 정수를 자신의 음악 속에 녹여낸다. 묵직하면서도 부드러운 창법, 절제된 감정 속에 스며든 깊은 울림.
그의 노래를 듣는 순간 사람들은 마치 오래전 어딘가에서 들었던 듯한 익숙한 감동을 느낀다. 하지만 그는 단순한 계승자가 아니다. 전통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색을 더해 새로운 트로트를 만들어간다. 젊은 세대도 공감할 수 있도록 감성을 현대적으로 풀어내고 서정적인 연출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트로트의 예술화를 실현해 나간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는 과거에 머물러 있지 않다. 그것은 오늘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미래를 살아갈 세대에게도 울림을 전한다. 그가 꿈꾸는 음악, 그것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트로트다. 트로트는 단순한 옛 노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시대를 넘어, 세대를 넘어 우리 모두의 감성을 잇는 음악이 될 수 있습니다. 김용빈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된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미래를 그려가는 예술가라는 것을. 운명의 결승 무대, 김용빈은 기적을 만들 수 있을까? 드디어 결승전이 다가오고 있다. 이 무대는 단순한 경쟁이 아니다. 그동안 흘린 땀과 눈물, 쏟아부은 열정과 노력이 한순간에 빛을 발하는 자리다. 강력한 실력자들이 맞붙는 최종 무대. 누구나 우승을 원하지만 그저 일 위라는 타이틀만을 위해 노래하는 것은 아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이 무대를 통해 어떤 감동을 남기느냐는 것이다. 김용빈은 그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그는 말했다. 결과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무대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다. 그의 노래에는 늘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의 무대는 언제나 최고의 무대였다. 그렇기에 이번 결승전 역시 그는 단순한 경연자가 아니라 자신만의 음악을 완성하는 예술가가 될 것이다. 그가 준비하는 무대는 어떤 모습일까? 그가 이번에도 우리를 또 한 번 울릴 수 있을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무대가 끝난 후 우리는 다시 한번 느끼게 될 것이다. 김용빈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존재라는 것을. 무대가 끝났다. 그리고 관객들은 한동안 자리에 앉아 쉽게 박수를 치지 못했다. 마치 한 편의 영화가 끝난 후 깊은 여운에 잠긴 듯한 순간, 그의 마지막 음이 사라진 후에도 노래의 감동은 여전히 가슴 속에 남아 있었다. 김용빈은 단순한 경연 참가자가 아니었다. 그는 트로트의 미래가 무엇인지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다. 그의 노래에는 전통이 있었고 그 속에는 시대를 뛰어넘는 감성이 녹아 있었다. 그는 단순히 기교를 뽐내는 가수가 아니라 마음을 노래하는 예술가였다. 태진아, 장윤정, 그리고 수많은 음악계의 거장들이 극찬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다. 그는 단순히 잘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한 곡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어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뿐이다. 그는 우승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그보다 더 큰 트로트의 전설이 될 것인가? 그러나 어쩌면 그 답은 이미 정해져 있을지도 모른다. 김용빈은 이미 우리의 마음속에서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한 사람의 거장이 되어 있었으니까.